네, 태양입니다. 드디어 처음으로 타워 영상 올립니다. 아닌가요? 한번 해봤나요? 안 했죠? 오늘은 흔한남매가 타, 만든 에바 타워를 해볼 건데요. 제가 대사를 읽어줄게요. 사, 사람들은 거의 대바, 대부분 에바에 걸려서 세상은 망했어. 왜 망했죠? 에, 에이미 바이러스 에바에 걸리면 얼굴이 <laughs> 에이미가 되고 폭력적으로 변해. 끔찍하지. 아, 그렇군요. 오, 오, 진짜 엄청 어렵게 만들었나요? 제가 유튜브를, 제가 이걸 찍기 전에 한번 깼었거든요. 이 꼭, 타워 꼭대기에 에바의 안전한 장소가 있어요. 생존자들은 올라가고 있지. 네, 제가 방금 거기 갔습니다. 여긴 연두. 꼭 정상까지 가서 살아남아. 여러분, 여기는 그냥 쭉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점프하셔야 돼요. 에임 바보? 아, 네. 여러분, 이거는, 이거는 으뜸 오빠가 이제 내로 한 것 같고, 에이미 언니는 바보가 아닌, 제가 진짜 사랑, 제가 진짜 좋아하는 유튜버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막, 이, 막, 아, 뭐야, 에이미가 싫어. 이런 말 하는, 안 해도 되고요. 원래 저는 처음에는 에이미 뽀뽀하려다가 뭔가 떨어질 것 같아서 벌레 뽀뽀했는데, 저는 에이미 언니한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벌레보단. <laughs> 넌 확실히 가면 안 됐어. 어, 으뜸 오빠가 더 가면 된 것 같은데. 자, 여기 여러분, 여기는 뭔가 왜 삐죽이 나와있죠? 여기는 회오리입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여기서 죽었는데 이거 주황색 밟으면 안 되더라고요. 저, 아! 여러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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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여기 갇혔냐? 나 왜 여기 갇혔냐? 나 왜 여기 왜 갇혔냐? 잠깐만, 잠깐만. 탈출해. 어, 어, 여러분, 탈출했어요. 저는 처음에 거기서 딱 에바들이 딱 따라온 줄 알고 했는데, 으뜸 오빠의, 으뜸 오빠는 에이미 언니, <laughs> 흔남의 채널에 보면 에이미 언니는 딱 원숭이 막 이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주황색을 밟으면 죽는다는 이런 의미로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이 주황색을 밟으면 죽을 것 같죠? 분명히 뭔가 여기 주황색 초록색만 해야 돼요. 맞죠? 봐요. 계속 가다 보면 초록색이 돼. 계속 주황색이 봐봐요. 여기 둘 다 아니에요. 전 모르겠는데 으뜸 오빠가 아무래도 저희를 속이려고 저희를 탈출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피를 채워야 돼요. 갑니다. 아! 응? 여기 떨어졌... 응? 저기 회오리 아니었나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계속 떨어져. 흔한남매가 이 영상 봐, 이 영상을 봐주면 좋겠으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거는 동영상으로 할 거고 한 개 이거랑 똑같은 틱톡으로 나갈 거거든요. 그건 제 목소리가 안 들어가요. 제 목소리가 안 들어가거든요. 편집으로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거 댓글 다는 거는 꼭 으뜸 오빠가 댓글을 달아 으뜸 으뜸 오빠가 댓글 달아주기를 여러분들이 좋아요로 힘을 해주세요. 아! 또? 아니 왜 나만 나만 같이 있는 건데? 이거는 유인을 어떻게 시켜야 되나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왜 여러분 저 구독자가 좀 있으면 백 명이 달성할 것 같아요. 지금 사십오 명이니까 여러분 딱 오십, 딱 지금 오십 명이면 딱 오십 명만, 어? 저 왜 여기 떨어졌죠? 딱 오십 명만 여러분들 구독해주세요. 저 백 명 되면 진짜 좋겠습니다. 백 명 되면 저희 엄마랑 상의해서 생방송 또 열겠습니다. 뭐 백 명이 된다면요. 되면 진짜 열도록 엄마랑 저희 엄마랑 상의해가지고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 오늘은 원래 제가 콘텐츠를 많이 준비해놨거든요. 원래 제가 여러분 근데 제가 진짜 핫동이를 만나면 좋겠는데 저는 못 만나는 거, 전 만날 수 있으면 진짜 좋겠어요. 이건 아니지! 이거 또 못 봤다. 이건 여러분이 향해주세요. 지금 몇 마리가 엄청 나가 있어요. 지금 점프도 하는 건 있는데 저거 아무래도 뭔가 막혀있는, 뭔가 좀 뚫려있는 벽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바돌이다 아니면 저 발판을 이용해서 가는 게 아닐까요? 저 발판을 이렇게 비벼가지고 갑자기 올라가지는 거죠. 뭐 그러면 좋겠고, 여기는 회오리로 여러분, 그리고 닌텐도를 항상 한 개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닌텐도 반응이 좋았는데 제가 뭐, 뭐 핫동이들, 우리 단 제가 모르는 핫동이들은 제 전화번호가 없지만 그 카, 제 친구 중에서 제 친구랑 같이 있는 카카오톡에서 동물의 숲을 뭘 올릴까, 로블록스 영상을 월수금 올릴까, 제가 지금 월, 월수, 목금 이렇게 하거든요. 오늘이 어, 화요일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올리고 싶어가지고 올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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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갑자기 죽었어요. 초록색 밟았잖아요? 여러분 영상이 지루하실 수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중간에 정지를 할게요. 그럼 여러분 꼭대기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지금 제가 지금 계속 못 돌아오군요. 네, 제가 그냥 제 얼굴을 좀 폈습니다. 어쨌든 못 돌아오고 있어서 다음 콘텐츠로 넘어갈까 해요. 다음 콘텐츠는 아! 닌텐도를 조회수가 팔십사 회거든요. 일 화가. 아!
여러분, 이거 만약에 한 번도 못 깨면 음 바로 어 잠깐만, 닌텐도가 아 닌텐도를 바로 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 저 아까 깼단 말이! 오케이, 오케이. 저 진짜 집중합니다, 여러분. 번째로는 뭐 아무 이야기도 안 낼까요? 이건 컴 여러분 이건 컴퓨터가 아니라서 손 제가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서 여러분 이거 핸드폰 하면서 제가 이제 얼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 캐릭터 발, 이 캐릭터 만약에 오늘이나 저번 주에는 언젠간 발견하시면 꼭 저 알아봐 주세요. 여러분 한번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깼습니다. 여기는 포토존 같아요. 여튼님, 제 영상 보신다면 여기다가 포토존이라고 쓰던가 여기가 뭔지 좀 알려주세요. 포토존이면 포토존이라고 써, 써주시면 진짜로 감사. 어떡해, 어떡해. 지금 여기 피가 너무 다. 여러분, 다음에는 꼭 깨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닌텐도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핫! 여러분, 그 전에 제가 추천하는 게임들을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와이파이가 왜 안 되죠? 이거 컬러 이케이브인데요. 제가 한 판을 해드릴게요. 이게 지금 인터넷 잘 될까 모르겠는데, 오, 잘 되네. 음. 컬러 이케이브라고 제가 진짜 엄청, 아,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됐나요? 나 왜 이렇게 됐지?
자, 어. 아, 여러분, 그리고 동그리네 구독 안 하신 분 있죠? 구독해주세요. 재밌어요. 동그리가 너무 크고. 자, 이렇게 있죠? 자, 저렇게 빨간색이 오잖아요. 저건 건너시면 안 됩니다. 건너지 않고 이렇게 빨간색이 없을 때 그때 코, 이 파란색 코인을 먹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다들? 하셨으면 이 게임 꼭 해보세요. 아, 라운드 승리. 어, 이거 쉬웁니다. 저한테는 쉬웠는데 이거 초보들 분은 이거 죽을 수 있어요. 저 혼자 이거 혼자 남았어요. 잠시만. 여러분. 아. 자, 어쨌든 이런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 진짜 재밌거든요. 어쨌든 이 게임 하시면 꼭 다음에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닌텐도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잠깐 제가 이제 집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집에 가서 치킨 먹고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이제 지금 제가 닌텐도를 찍을 수가 없어서 닌텐도를 예 제가 동영, 닌텐도 동영 찍을 수 있는데 그게 너무 짧아요. 그럼 그걸 다 붙여야 되는데 제가 한번 일단 이렇게 해보고 안 되면 붙여서 해보겠습니다. 그럼 핫동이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